반갑습니다. 위너스TV 팀장입니다. 오늘은 2024년 7월 30일 화요일이고요. 또 내일 7월 31일 수요일입니다. 7월의 마지막이죠. 네, 또 아름답게 장식하기 위해서 오늘 또 준비를 우리는 해야겠죠. 네, 주요 이슈 테마 종목들 추려보자고요. 일단 오늘 그 지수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는 마이너스 0.99%, 코스닥은 마이너스 0.52%로 오늘도 장이 무척이나 좋지 않았어요. 그 오전 오후 그러니까 포인트가 나오는 부분들은 있었는데 일단 매수 접근하기가 상당히 좀 애매하고 모호한 흐름들이 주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느꼈을 때는 결코 좀 난이도가 쉽지는 않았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 그래도 오늘 또 희망방에서 세 종목을 익절을 했습니다. 플레이디, 그리고 우리바이오, 그리고 신신제약인데, 우리바이오는 특히나 단기과열이 이제 들어가기 전부터 매수를 해서 좀 보유를 하다가 이제 오늘 그 최대 상승률이 한 40%인가 수익률이 나왔던 것 같아요. 한 38%에 이제 매도하신 분도 계신데, 일단은 이렇게 또 좋은 결과를 또 안고 가는 하루였습니다. 쉽지는 않았는데, 일단 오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내일 또 주요, 정확히는 이제 뭐 그 이틀 뒤죠. 8월 1일 새벽인데 내일 장 끝나고 주요 이벤트가 있습니다. FOMC 결과 회의 발표가 있죠. 내일 장 끝나고 8월 1일 되는 날 새벽에, 새벽 2시쯤이죠. 네, FOMC 회의 결과 발표가 있다. 그래서 요거 관련해서 이제 미장이 조금 보합권에서 마감을 했는데, 아, 우리 시장은 또 격하게 반응을 해요. 지수가 좀 푹 꺼졌죠. 내일도 좋을 리는 만무하다. 그래서 좀 경계는 해야 될 것 같고, 일단 그 정도 인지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오늘 주도 테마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이제 보던 애들 계속 봐야죠. 네, 미국 대선 관련해서 대만, 네, 이 중심에는 우리바이오가 있었고요. 우리들의 우리바이오. 그리고 이제 그 티메프, 네, 쿠팡이랑 네이버 쪽 둘 다 움직였다고 보시면 되는데, 특히나 쿠팡 쪽이 좀 강력하게 움직였다. 힘이 좀 받쳐졌다라고 보시면 되시고, 그 외적으로 이제 우크라 재건 비만 치료제도 좀 움직이긴 했으나 이쪽은 살짝 접어두고, 오후장에 그 갑자기 다목적댐 14년 만에 다목적댐 만든다, 뭐 요런 내용으로 관련주들이 급등을 했습니다. 근데 얘네들도 너무 적은 대금으로 막 10% 20% 그냥 뛰어버리고 상한가 보내버리고 막 이래서 접근하기가 상당히 좀 그랬죠. 생각해보면은 시장에 너무 돈이 없어서 그런 부분도 좀 있었다고 판단은 되는데, 일단은 오후에는 얘네들이 이제 잡아먹고 마감이 되었습니다. 그래도 그 안에서 뭐 이제 우원개발이라든지, 그리고 뭐 특수건설이라든지 이렇게 대금이 좀 터진 애들도 있어요. 예, 그렇고 일단은 요 정도 이제 인지하고 넘어가면 될 것 같은데, 오늘은 대마, 쿠팡, 그리고 오후에 댐, 네, 다목적 댐, 요 세 가지 정도 포인트 잡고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기사입니다. 역시나 새로운 기사는 부재. 네.
첫 번째 미국 대선이에요. 낙태권 미 대선 뇌관 급부상, 낙태권이라 돼 있죠. 그리고 해리스 진영 반 트럼프 결집 사활, 이란도 트럼프 복귀 걱정한다. 미 대선 겨냥 온라인 비밀 작전 개시. 일단 뭐 그 이란 측이 그 트럼프가 당선되는 거를 상당히 좀 걱정을 하고 트럼프 복귀를 극도로 경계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트럼프 출마에 대한 부분에 이제 어찌됐든 간에 타격을 주려고 뭐 작전을 비밀 작전을 온라인 비밀 작전을 전개를 한다 뭐 이런 내용인데. 러시아는 또 트럼프 편이다 뭐 이런 게 있어요. 뭐 색깔이 다르다 보니까 뭐 충분히 쓸 수 있는 얘기인데, 일단은 지금도 그 시장의 그 관심도를 끌어갈 수 있는 거는 해리스 쪽이 아직까지는 좀 더 우세하지 않나라고. 그러니까는 뭐 누가 되고 말고 지지율이 높고 낮고를 떠나서 순전히 주식 투자를 하는 입장에서 좀 자극성이 있다, 끌린다라는 거는 지금 아직은 좀 해리스다. 또 언제 순환이 또 분명히 올 겁니다, 트럼프 쪽으로. 예, 그래서 일단 보는데, 일단 대마가 오늘 또 강했죠. 근데 추가적으로 관찰은 해야 되는데 낙태 쪽을 지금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현대약품이 원래 대장이죠. 이걸로 수익을 좀 많이 봤는데 현대약품 같은 경우가 내일 단기가열이 풀려요. 단기가열이 걸려있던 와중에도 이제 우리바이오랑 흡사한 움직임이죠. 이제 희망반 여러분들 많이 보실 텐데, 그죠? 단기가열 걸리고 뚱뚱뚱 요런 식으로 오늘까지 요렇게 상승을 하고 시외에서도 자, 요런 식으로 거의 6%가량 상승을 하고 마감을 합니다. 어쨌든 또 고가를 갈아치운다는 거죠. 또 요거를 패턴을 기가 막히게 또 저희 대표님이 파악을 하시고 저희 종가반 VIP반에 또 현대약품이 추천이 나갔어요. 예. 어제는 이제 그 산일전기죠. 네, 요게 시외 상한가를 좀 달성을 했었는데 오늘 10% 이상씩 다 수익을 받고, 오늘도 또 이렇게 현대약품이 추천이 나가면서 시외에서 저렇게 또 높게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내일 또 기분 좋은 익절이 되겠죠. 그래서 현대약품이 원조 대장격 종목이다. 근데 단기가에 걸렸는데도 막 이렇게 또 투자 쪽이 걸리겠죠 뭐. 네, 이렇게 또 움직여졌어요. 조정을 받지 않고. 그래서 이제 풀리면서 내일 또 이제 그 보시면 뭐 낙태에 관련된 뭐 어떤 내용의 기사도 있고 해리스 쪽의 이제 분위기도 조금 더 높고 뭐 그러다 보니까 얘가 또 이제 대장 역할을 좀 해줄 가능성이 높다 보이는데, 요거랑 이제 명문제약 같이 이제 엮어서 봐야겠죠. 그 대마는 잊으면은 안 됩니다. 계속 봐야 돼요. 그리고 이제 가상화폐 쪽은 이제 미국 정부 측에서 보유 중인 비트코인을 다 매도를 했다, 약간 요런 내용 때문에 내리쳤어요. 근데 계속 봐야 됩니다. 양측에서 다 가상화폐 쪽에 이제 규제는 완화를 시킨다, 이런 정책을 좀 들고 가상화폐 표심을 산다, 약간 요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계속 봐야 됩니다. 내려오면 오히려 기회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좀 주시를 하자. 그리고 그 다음은 오늘은 뭐 세 개, 딱 세 개밖에 없어요.
티메프입니다. 또 역시나 봐야 되는 아이들이에요. 근데 이 티메프가 사실 이게 종목의 테마라는 게 쭉 갈 수는 없어요. 그게 길냐 짧냐라는 거지. 그 시장의 관심도 열기, 그 수익의 연속성인 거죠. 이게 길냐 짧냐인 거지 끝까지 쭉 갈 수는 없습니다. 왔다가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이 티메프 같은 경우가 사실 어디까지고 계속 끌고 갈 수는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찌됐든 뭐 네이버나 쿠팡 쪽의 관련주들이 이제 수혜주로 이제 부각이 되면서 상당히 좀 많이 이제 그 부각을 받았다, 시세를 좀 줬다. 그래서 조금은 조심해야 되는 시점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현실적으로는 좀 판단이 됩니다. 근데 지금 기사들이 이 보통 일은 아니잖아요. 기사들 이렇게 그렇다고 시장에 뭐 새로운 테마 계속 이제 뭐 신선한 테마가 나와주는 것도 아니고 투자할 만한 어떤 그런 자극성을 가지는 내용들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지금 오늘 티메프 같은 경우가 또 보니까 그 기사가 상당히 좀 많이 또 올라와 있더라고요. 이게 3개밖에 안 들고 왔어요. 3개밖에. 뭐 수십 개가 올라와 있더라고요. 예, 페이지 넘길 때마다. 그래서 일단 읽어보면 티메프 정산 환불 올스톱이다. 1인 시위에서 이제 대규모 집회로까지 번졌다. 사라진 1조 대금, 구영배 회사에 자본 안 남았다. 예, 회생 절차 돌입한 티메프 회생이냐 파산이냐 기록이 다 중등단 거야. 응? 그래가지고 지금 일단은 상당히 뭐 좀 사그라들기보다는 계속 계속 이제 또 문제시 되는 기사들이 좀 나와주고 있어서 지금 추가적으로 좀 관찰을 좀 해야 되기는 할 것 같습니다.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플레이디를 좀 꼽아드렸는데 오늘은 모비데이즈였나요? 네, 모비데이즈였네요. 모비데이즈가 오늘은 좀 대장을 했어요. 모비데이즈가 좀 대장을 했고, 그래도 플레이디가 좀 먼저 대장격이죠. 좀 많이 내려갔는데, 어이구 많이도 내려갔다. 예. 첫 발로 출발한 녀석이다. 오늘 또 모비데이즈도 넣어둘게요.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네이버 쪽에는 요렇게, 쿠팡 쪽에는 요렇게 보자. 이제 쿠팡 쪽에서는 KCTC가 대장. 근데 네이버 쪽은 플레이디가 원래 이제 대장이었는데 계속 이제 바꿔가는 느낌이에요. 근데 이제 이 네이버 쪽에는 이제 대금이 그렇게 많이 터지지는 좀 않는 부분은 있다. 뭐 요 정도는 좀 기억을 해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오후에 나왔던 내용인데 다목적댐, 요게 장중에는 종목들이 전체 이게 다 세력주거든요. 뭐 그 뭐야, 아마 지금 이거 그 정치 테마 안 엮인 애들도 없을 거예요. 그렇고 이 전체적으로 다 이제 종목들이 끼가 좀 더러워. 예, 그렇고 세력주예요, 전부 다. 요런 부분도 있고, 오늘 오후에 이제 기사는 상당히 좀 그 어수선한 와중에 잘 나와줬거든요. 너무 대금이 안 터지는 거야. 손댈 수가 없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방에도 사인을 드려야 되고 방송을 또 보시는 분들도 있고 하면은 합치면은 뭐 600명 막 이렇게 되잖아요. 일시에 이제 뭐 종목을 하나를 손대야 되는 장면인데 너무 대금이 없다 보니까는 이게 좀 조심을 할 수밖에 없더라고요. 잘못되면은 저희가 들어가는 순간 다다다다다 저희 이제 물량바지가 좀 될 수도 있고, 사실 세력주라는 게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 그 중에서 단단한 걸 찾아야 되는데 좀 접근을 해야 되는 시점에서는 다 대금이 작았어요. 들어가면 이거 큰일 날 수도 있겠다라는 판단이 좀 들어서 손은 안 댔는데, 일단 내용 자체는 타이밍 맞춰서 잘 떴습니다. 그리고 이거에 대한 부분이 연속성에 대한 부분은 지금 시장에서 빗대어 보면 충분히 있을 것 같아요. 충분히 있을 것 같고, 일단은 뭐 내일 좀 관찰해 봐야 되는데 쉽지는 않은 영역이에요. 쉽지는 않은 영역. 지금 보시면 14년 만에 다목적댐 만든다. 권역별 후보지 14곳 발표. 기산이면 대비다. 그리고 반도체 산단에 용수 공급도 한다. 뭐 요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관련주는 이화공영, 한신공영, 특수건설, 동아지질, 우원개발이 있는데, 오늘 이제 대금적으로 봤을 때 의미 있는 거는 특수건설이랑 우원개발 정도로 보이고, 그리고 첫 발로 이제 그 상한가를 닫아준 이 댐 관련주, 요거는 이화공영입니다. 이화공영이 먼저 닫았어요. 근데 지금 대금을 보시면 61억이에요. 아, 좀 그렇죠. 그래서 잘못 들어갔다가는 진짜 말 그대로 순식간에 10% 20% 빡 그냥 내려가 버릴 수가 있거든요. 이 부분을 좀 조심을 해야 되는데, 일단은 이슈가 있다 보니까 이게 이제 연속성에 대한 부분은 하루 정도 네, 더 생각을 하고 보는 거는 조금 그 부분, 그 정도는 여유는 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시기적으로 그렇다는 것이지 종목들은 쉽지가 않은 아이들이다. 네, 이렇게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일단 오늘 여기까지인데 추가적으로 좀 개별 이슈 하나 좀 올릴게요. 뭐 장난질일 수도 있기는 하나, 일단은 그 기사 자체는 뭐 거짓은 아니니까, 네, 포스코인터, SG 손잡고 우크라이나 스콘 시장 진출 이런 부분이 있어요. SG랑 포스코 인터내셔널이죠. SG 같은 경우에는 우크라 재건 관련주로 제가 조금 자주 언급을 드리면서 주로 이제 공략을 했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지금 투경이 걸려 있고요. 지금 보면은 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이게 좀 솟았어요. 그런 상황이고, 지금 시외에서 또 상한가야. 아이, 쉽지 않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일단은 손대는데 조심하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얘가 충분히 괜찮다, 너무나도 괜찮은 종목이다 할 때는 제가 말씀드렸던 이러한 구간입니다. 이러한 구간. 네, 이러한 구간인데 지금은 아예 그냥 알 수 없는 영역으로 가버렸어. 시외 상한가 갭 뜨겠죠. 파랗게 음봉 길다랗게 만들고 내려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장 초반에 이제 뭐 공략을 하되 시가나 이제 마이너스 3% 내지 5% 선은 좀 잡고 대응을 해야 되고요. 안 그러면 쭉 빠졌을 때 다 이제 바닥 다지는 거 확인하고 이제 좀 살살살 진입해보는 그런 전략을 좀 잡아보던지 해야 될 것 같아. 요거는 일단은 당장에는 내일 하루 정도로 지금 봐야 될 것 같거든요. 뭐 우크라 재건은 계속 봐야 되기는 하지만 그거는 그때 이제 이슈가 나왔을 때 얘가 이제 주가가 어디 있느냐가 중요해요. 그래서 이제 내일 하루 정도로 보고, 그리고 이제 쭉 내려왔을 때, 그리고 다시 우크라 재건에 야 할 때 그때 다시 메인으로 좀 보면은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뭐 물론 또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있어요. 인터내셔널도 있어요. 얘도 시외에서 좀 한 4%인가 5%인가 올랐는데 일단은 그러하다. 네, 오늘 여기까지 전달드리면서 오늘 1순위 아, 1순위는 일단은 저는 shit the fuck. 아, 이거를 넣고 싶긴 해. 신선도 따라서. 근데 너무 위험하다 보니까 저는 그냥 안전하게 충분히 여유롭게 연속성이 있는 대선을 넣을게요. 그리고 2순위. 네. 2순위에 아, 맞냐? 일단 2순위에 다목적댐을 넣자. 아, 그래도 신선도가 있는데 그죠? 3순위에 어딨노? 티메프 들어갑니다. 아, 얘네도 열기가 식을 때가 됐는데. 자, 요렇게 정리를 해드리고요. 나머지 또 봐야 되는 아이들, 뭐 재건도 있을 것이고, 뭐 이제 비만 치료제도 있을 것이고, 뭐 이제, 응? 있죠, 이렇게. 그러니까 좀 보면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도 역시나 우리 위너스는 만족적인 수익률, 또 큰 수익률을 챙기는 하루였습니다. 거짓말이 아니고요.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시기에, 어려운 시기에 더더욱이나 수익을 보기 힘든데 이런 식으로 큰 수익을 쌓아가고 있다라는 거는 시장에 대한 분석과 트렌드가 뭔지, 그 중에서 핵심 종목이 뭔지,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알고 있다는 뜻입니다. 네. 같이 코칭받고 종목 받고 수익 보실 분들, 함께 하시고 싶으신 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옆에 보이는 번호, 네, 010-2360-9542로 초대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010-2360-9542 초대 문자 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이 팀장이었습니다.